레이저 스이렌의 와일드 드러머 마스킹 누님, 어째서인지 머리를 쥐어짜며 고민을 하는데요.
ダメだダメだダメだ、これじゃダメだ。
아니 근데 그 내용이 케이크 라멘이야. 야, 아무리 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는 최고라지만 이건 괴식이잖아. 알고 보니 본인이 일하는 라멘집 은하 건너편에 유명한 체인집 라멘집이 생긴다는 거. 저런 모기업의 횡포에 당할 수만은 없었던 마스킹 누님. 하지만 딱히 임팩트 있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 머리를 쥐어짠 겁니다. 이런 동료의 고민을 그냥 넘어갈 수 없었던 추추, 바로 프로듀싱에 들어가기로 합니다.
私たちがプロデュースしてあげるわ。
야, 근데 네가 웬일로 그냥 도와주냐? 평소에는 무지모라 하면서. 첫 번째로 나온 아이디어는 은하라는 가게 이름답게 라멘집 내부를 플라네타리움으로 만드는 것. 하지만 너무 뻔하다고 거절되게 됩니다. 야, 근데 그걸 떠나서 내부의 설치 자체가 가능은 해? 너무 비싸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나온 아이디어는
ポピパさんにライブしてもらうってのは。
뭐 포피파 덕후인 록다운 의견이기는 한데 그 이전에 니들도 밴드인데 그게 되면 니들이 먼저 들어가는 거 고민하는 게 낫지 않아? 여튼 가게가 좁아서 거절되게 됩니다. 그리하여 나오게 된 세 번째 아이디어는
ライス無料食べ放題とか。
정말 무난한 아이디어가 나왔네요. 근데 원래 simple is best라고 지금까지 나온 아이디어 중에서 제일 현실적으로 보이는데? 아쉽게도 있는 거여서 패스! 이렇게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파레오가 SNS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발견합니다. 바로 동물 카페에서 동물 분장을 한 것처럼 코스프레를 하는 것. 에이, 솔직히 그게 말이 되나? 명색의 라멘집인데 코스프레는 좀. 거기다가 마스킹 누님한테 귀여운 코스프레.
いや、いいかも。
え？
에?
らっしゃせ。
아니 왜 어울리는데? 여튼 그렇게 토끼 코스프레를 하신 마스킹 누님은 토끼 라멘까지 만들어 대박이 터졌다고 합니다. めでたしめでたし.
へい、らっしゃい。
걸파피코 피버는 뱅드림 걸즈밴드 파티를 기반으로 하는 미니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입니다. 이런 류의 애니들을 주로 초단편 애니메이션 혹은 미니 애니메이션이라고 부르는데, 외전 개그 시리즈이기에 스토리에 구애받을 필요 없고 온전히 캐릭터의 매력으로만 승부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파피코 시리즈는 뱅드림에 나오는 캐릭터들의 캐릭터성을 지키면서 동시에 그 캐릭터성을 과하게 묘사해 병만력을 잘 담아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일기의 초코소라빵을 사랑하다 못해 혼연일체가 돼버린 림이나 곱빼기에서 미실 중독에 빠져버린 미사키가 대표적이겠죠.
때문에 여러 뱅드림 팬에게 사랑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번 걸파피코 3기 걸파피코 피버는 원년 5밴드뿐만 아니라 새로 추가된 밴드들 몰포와 라스도 같이 등장하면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죠. 엄밀히 따지면 그 전에 있었던 걸파피코 곱빼기에서도 출연은 했습니다만 약간 조연 느낌이 강했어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에피소드는 이중 6화의 에피소드로 레이저 스이렌의 걸파피코 첫 단독 에피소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뭐 그냥 내가 라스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도 여러 병맛 에피소드들도 재미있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진짜 이 작품 덕분에 멘탈 유지하면서 살고 있어요. 물론 뱅드림 시리즈를 일절 모르시는 분들은 이 작품이 재미있을 것이다 라는 확증을 못 드리겠는데 그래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르고 봐도 얘들이 하는 짓이 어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던져봅니다. 그나저나 뜬금은 걸파피코 리뷰냐? 다음 주 이 걸파피코 시리즈 하면 딱 떠오르는 요소 병맛 오프닝을 세부적으로 분석하는 영상을 올릴 건데 그 전에 약간 워밍업으로 간단한 소개 영상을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짧게 만들어봤습니다. 예고편인 거죠 뭐. 그런 고로 다음에 올라올 걸파피코 오프닝 분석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보신 분들은 어떠셨나요? 댓글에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덕질이 존중받는 그날까지 오래봐.